아, 요새 밖이 너무 어두워갖고 조명을 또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밖이 좀 지금 사실 되게 이른 시간이에요. 지금 몇 시야? 지금 한 11시? 네, 근데 이 시간에 제 왼쪽 옆에서 밖에서 들어오는 빛이 있으면 여기 조명이 세지 않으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은은하게 나오는데, 아, 요새 아시잖아요. 날이 너무 우중충해갖고. 이거는 저희가 저번에 시크릿돌 작가님하고, 네, 작가님하고는 그죠. 뭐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거나 아는 사이는 아니에요. 그냥 행사에서 그냥 몇 번 뵈면서 인사 정도 드렸던 사이인데, 저희가 한번 <laughs> 만나자. 맨날 행사에서만 인사하고 지나쳤는데 한번 만나서 차라도 한잔 하자 이래갖고 이제 만나러 오신다고. 일산 지역에 또 워낙 저희 동네에 맛집이 워낙 많잖아요. 유명하잖아요. 밤리단길, <laughs> 보내길. 그래서 오신다고 하시길래 제가 혹시 제가 실물을 꼭 보고 싶은 인형들이 좀 있어서 실물 좀 구경하게 인형 좀 가져와 주세요 라면서 부탁했던 애들이 이 아이들이었어요. 토미. 네. 얘네가 판매글 같은 거 봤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 어떤 실물 사이즈에 대한 느낌은 실제로 만져보고 들어봐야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실물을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아시잖아요. 저도 되게 약간 웃기게 생기고 <laughs> 이런 애들 평범하지 않은 취향이 좀 있잖아요. 웃기게 생긴 애들을 좋아해서 전 걔네를 딱 보는 순간 저건 정말 내 취향이야. 너무 내 취향인데 근데 잘 모르겠는 선뜻 손이 가진 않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걸 보면서 실물을 꼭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작가님이 그걸 가져오셔갖고 제가 만져봤는데 딱 잡아보는 순간 막 아시죠? 이렇게 <laughs> 손으로 잡아보는 순간 찌리릿 막 전기가 오면서 그립감 짱이야 막 이러면서 아이고 비 온다 또. 그래서 실물이 워낙 마음에 들어서 그 자리에서 같이 있었던 분들하고 같이 이제 주문을 드렸어요. 토미를. 네. 근데 저는 일단 이 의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얘네가 갖고 싶었고, 거기 왜 야구하는 토미들도 있잖아요. 걔네들은 눈이 안구가 아니고 페인팅이에요. 근데 페인팅도 귀엽긴 정말 귀여운데 사진을 찍었을 때 임팩트는 아무래도 안구에 있는 애들이 좀 좋아서 안구에 있는 애로 주문을 드렸죠. 근데 페인팅 토미가 쓰고 있는 뽀글이 가발도 주문을 드리긴 했어요. 일단 저는 이 의상 컨셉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겁쟁이 사자. 근데 여기다가 네, 뽀글이 가발도 같이 주문을 드려갖고 이런 사자 <laughs> 민머리일 때 너무 귀여워.
이렇게. 네. 뽀글이 가발도 씌우면 돼요. 얘는 헤드캡까지는 아니고 그냥 있잖아요. 마스킹 테이프? 네. 마스킹 테이프 정도만 붙여준 다음에 해도, 저는 근데 조그만 점토를, 네, 앞뒤로 조금씩 붙여갖고 그렇게 고정을 하기도 하고요. 아, 귀여워. 얘도 한번 씌워볼까요? 뽀글이 가발? 아니, 표정이, 제가 그랬잖아요. 세상에 없던 <laughs> 귀여움이다. 인형계에는 없던 귀여움이다. 어? 이렇게 비웃는 얼굴? 썩소는 아니고요. 약간 풋? 이렇게 약간 나를 비웃는 듯한 그런 얼굴? 네. 이거 너무, 이 표정이 너무 정말 귀엽더라고요. 이 정도 시크릿돌에 미쳐 있으면, 취향이 깊어지면 요런 인형까지도 좋아하게 돼요. 소화를 할 수 있게 돼요. 네. 근데 나 아직 그 정도까지는 그렇게 too much까지는 가지 않았다 싶을 때는 요 정도가 괜찮죠. 정얼굴. 어? 근데 얘가 진짜 실물이, 제가 눈으로 보는 실물이 정말 귀엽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앵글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카메라에서는 화면을 보면 얘가 되게 아저씨 비슷하게 나오잖아요. 실물은 그렇지 않아요. 실물이 정말 너무 예뻐요. 근데 그 실물에 대한 느낌을 카메라가 절대 못 잡아내더라고요. 얘는 아저씨, 얘는 아줌마. <laughs> 약간 그렇게 보이는데? 근데 실물은 정말 귀여워요. 그리고 얘네가 이게 그립감? 네, 손에 쥐는 느낌도 좋고, 가지고 다니면서 인형 촬영하기도, 얘네가 또 OB11 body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포즈들도 쉽게 나오고 가격대도 꽤 싼 편이죠. 왜냐면 헤드만 주문하면 되니까. 네, 전 근데 귀찮아서 그냥 그 OB11 body도 같이 했어요. 같이 해서 OB11 body에 맨 위 파츠 있잖아요. 나사를 연 다음에 요 파츠? 네, 요거를 연 다음에 요 목구멍 여기다가 집어넣고 얘를 다시 끼우고 나사 끼우고 돌려서 잠그고, 네, 그렇게 해서 연결하면 되거든요. 겁쟁이 사자가 되고 싶을 땐 겁쟁이 사자를 하고, 이렇게 해서 겁쟁이 사자를 하고, 이제 소년, 그런 거 할 때, 그냥 일반 옷, OB11 옷이 많지는 않은데 조금 있긴 하거든요. 그런 거 입혀갖고, 네, 이렇게. 아, 왠지 저기 되게 귀여운 단발머리? 그런 것도 하나 하고 싶다. 이 사이즈 근데 뭘까? 5, 6인치면 임다 2.2 애들이 5, 6인치인데? 얘네랑 절대 헤드 사이즈가 같아 보이지는 않는데. 네, 전 작은 애들은 사실 헤드 캡을 할 때도 있는데 그냥, 네, 이렇게 그냥 점토 같은 걸로 할 때가 많아요. 5, 6인치라고 하길래 들어가는 사이즈인가 궁금해서요. 아이고, 들어갈 것 같은데 왠지? 근데 웃긴데? <laughs> 순돌아 미안해.
아유, 우리 순돌이. 저의 첫 임다돌 아이인데 사이즈가 맞는 사이즈기는 한가 보네요. 근데 너무 웃기네요. 안 되겠네요. 잠깐만, 그렇다면 이게 얘한테도 맞는 사이즈란 <laughs> 소리인데. 아, 요거보다 좀 더 작은 사이즈. 근데 나 작은 사이즈 가발 은근 좀 있는데. 아, 근데 가발이 진짜, 가발이 왜냐면 뭐 4인치, 5인치, 4, 5인치 막 이렇게 있으니까 정리하기가 생각보다, 이거는 근데 작아서 안 되겠지. 저 왠지 근데 요런 가발이 씌우고 싶은데. <laughs> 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돔이 조금 많이 높구나. 여기를 비속네. 너무 웃긴다. <laughs> 너무 웃긴다, 이거. 빵 터진다. 어? 아, 좀 다양한 가발. 이거, 네, 제가 샤롯데 때 샀었던 가발인데, 진짜 결 좋고 예쁘거든요. 근데 얘가 돔 형태가 이렇게 생겨갖고 이게 맞지는 않네요. 근데 되게, 어? 제주 해녀 <laughs> 잠잘 때 쓰는, 어? 어? 귀여워. 프린스인데, 프린스? 근데 정말 실물 너무 귀여운데 왜 화면에서는 아저씨처럼 나오지? 너무 귀엽다. 잠깐만. 아, 제가 많이 작은 가발은 많이 없네요. 이거 보기에는 절대 5, 6인치처럼 생기지 않았거든요. 한 진짜, 네, 한 4인치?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길이는 그런데 돔 높이가 좀 있어서 그런가? 네, 더 확실히 작은 가발은 없어요. 아쉽다. 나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다이애나 머리? <laughs> 얘도 너무 크다. <laughs> 웃기죠? 얘한테도 크니까 제가 볼 때 얘는 글쎄, 아, 이쪽인가 보다. <laughs> 뒤인가 보다. 이렇게인가 보다. 얘는 제 생각에 5, 6 아닌 거, 왜냐면 얘가 5.5거든요. 글쎄, 6, 7인치인가 봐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살짝 작은 듯하게 그런 애들이 다 6, 7인치인가 봐요. 아유, 가발도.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가발들이 살짝 좀 옛스러운 가발들이 많아요. 옛날에 구한 가발들이 많아서 지금으로서는 네, 얘가 제일 <laughs> 아니에요? 뽀글이가 제일 나아요? 왜요? 얘도 귀엽지 않아요? 저 얘도 마음에 들어요. <laughs> 좀 더 작은 사이즈의 가발이 좀 찰떡처럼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개구쟁이들, 동네 개구쟁이들. 이거랑, 아, 네, 이번 주에 이제 요거 같이 사신 분들도 모여갖고 한번 사진 같이 찍으려고. 같이 사면 또 같이 플레이를 하면 그때 반짝도 되게 재밌고 그런 게 있어서 계속 재밌으려면 스스로 만들어 가야죠. 거기에서 만족하지 말고 더 막 컨셉 생각하고 사진 열심히 찍고. 네. 근데 요새 보면 인형 다양하게 갖지 않고 한 종류만 가지고도 열심히 인놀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저는 근데 좀 제 취향이 있고 제 일이 있고, 제 취향은 요거, 제 취향은 요거, 뭐 제 일은 말하자면 요거. 정말 못 받았죠. 네, 행운이죠. 그리고 요런 것도 이제 제 취향. 네. 그러다 보니까 인형 사진을 올릴 때 조금 다양하게 올리게 되죠, 아무래도. 이렇게 분위기 있고 싶을 땐 이제 이런 아이. 머리를 비켜놨더니 또 예쁘네요. 반들반들하니. 저 이 사자 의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네, 큰 사이즈도 샀어요. 밍맹몽 사이즈 사자 의상도 샀어요. 근데 약간 허리띠가 너무 낮게 달렸다고 작가분께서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푸젝돌에. 고쳐준다고. 모르겠어요. 귀찮아서. <laughs> 푸젝돌 가면 얼마나 수억 써야 되잖아요. <laughs> 그냥 못 지나치고. 이 의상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는 제가 오즈의 마법사도 정말 좋아하지만 오즈의 마법사의 그 세 명, 허수아비, 겁쟁이 사자, 양철맨. 네, 제가 이상형으로 꼽는 남자의 <laughs> 성격이에요. <laughs> 소심하고 찌질하고 <laughs> 겁쟁이고 막 이런 거. 저는 제가 좀 더 어떻게 보면 주도적이 돼도 괜찮은 그런 살짝 소심한 남자가 좋더라고요. 저희 신랑은 자기는 되게 <laughs> 이건 그건데? 고쿠? <laughs> 이건 저기 손오공인데? 이렇게 올려주니까 여기다가 머리에다가 그거 이렇게 하나 둘러주면 그렇지 않아요? 저희 신랑은 자기가 되게 마초인 줄 알죠. 내가 자기의 어떤 마초적인 부분에 반했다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그 본인은. 저요? 저는 그 소심함에 반했거든요. 소심한 사람들이 조심스럽죠. 무례하지 않고. 이렇게. 겁쟁이 사자에 대한 어떤 팬심으로다가. 저 그래서 이 토미를 셋을 샀어요. 아니, 겁쟁이 사자만 만들어주면 어떡하느냐. 빨리 허수아비 의상하고 양철맨 의상을 내놓아라. 네, 언젠가 하나씩 어떤 스페셜로 나오겠죠? 그래서 그 의상들이 다 나왔을 때 그렇게 쪼로로 셋이 입혀서, 그러면서 요 세 명이 계속 돌아다니면서 인형 누나에게 <laughs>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Are you 도로시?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난장이에요. 영상 찍을 준비가 돼서 이제 그쵸. 저기 네일도 해야 되고 <laughs> 영상 하려면 항상 네일을 해야 돼서 너무 귀찮아요. 근데 바로 전에 했었던 요게 젤리곰 붙어 있었던 그 네일 정말 귀엽지 않았어요? 그거 좀 남은 게 있어서 그거 이쪽에다가 이제 네, 그거 붙여갖고 다음 영상 해야죠.
일 시작해야 되는 게 너무 많아갖고 지금.